결혼을 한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아이들도 굉장히 많죠. 우리 자녀들이, 어, 우리 식구들이라고 나는 표현을 하고, 그리고 제가 엄마의 마음으로 우리 회사를 돌보고 있는 것도 맞는 거고, 그래서 결혼해서 자녀를 돌보는, 그리고 가정을 돌보는 부모의 마음으로 회사를 보기 때문에 많은 애정을 가지고 어떻게 키워갈 수 있는지 그걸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키워서 뭐 합병을 해서 인수를 해서 이런 의미가 아니라 가족을 잘 돌봤더니 어, 키가 빨리빨리 큰 거예요. 근데 키를 더 잘 크게 하는 방법을 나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어느 성장점에서 멈추지 않고 어, 이 다음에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건 뭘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잘 것 같습니다. 우리 한생화장품의 얘기는, 한생화장품은 한방에서는 정말 우리나라 최초의 기업이고, 그리고 한방이라면 우린 너무 자신 있었는데, 그렇다면 약하고 제약회사하고 화장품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를 또 세계 사전처럼 세계 화장품 회사를 봤더니, 예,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한 세계의 화장품 회사들은 제약업체 출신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제가 찾고 있는, 혹시 우리 한생이 날개가 없다면 라미가 그 날개를 달아주지 않을까. 그래서 그걸 비유를 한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컨텐츠보다 얘는 판매 플랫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알앤디라는 컨텐츠를 우리는 잘 갖고 있었고, 그걸 우리 라미라는 날개 위에 올려놓으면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라미를 만나게 됐어요. 음, 고객 관리 아닐까요? 좋은 제품을 만드는 회사는 많이 있, 있을 수 있는데, 좋은 고객을 고객이 이익에 생, 이익을 지키게끔 할 수 있는 회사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바이어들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의 바이어가 많아요. 그거는 서로 간의 이익 쉐어나 그리고 서로 간의 생각이 같은 걸 계속 지켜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쪽으로 기울림 현상이, 쏠림 현상이 없이 같이 손잡고 잘 간 게 저희 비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한방이라는 화장품이 상온에서 견딜 수 없었지만 상온에서 오픈돼서 화장품을 여자한테 쓰게끔 만든 회사예요. 저희가 그 기술을 가지고 오픈해서 어, 한방 화장품을 우리가 실온에서도 쓸 수 있구나, 이렇게 만든 회사. 어, 브랜드명 만들 때 너무 고민했어요. 제 이름이 Park Hye Rin이고 그 린자를 쓸 만큼 너무나 소중한 상품인 거죠.
저도 나름 오랫동안의 비즈니스를 한 커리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혹시 내가 내 이름을 쓴다면 고객을 조금 더 많이 생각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서 정말 피부를 소중히 생각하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부의 건강을 정말 더 많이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옛것의 전통을 담아서, 그래서 린이라는 타이틀로 제 이름을 걸고 사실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어서 저는 너무 이쁘게 요새 잘 쓰고 있거든요. 고객은 아는 것 같아요, 기술을. 그래서 핫한 이 반응을 지금 느끼고 있고 내일은 더 많이 느끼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으로 린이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안전하게 내 피부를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많이 해서 저걸 진짜 먹는 거로 하면 대박이겠다. 어, 이미 시장이 만들어져 있지만 그들이 원하는 진정성, 고객이라면 나는 이 부분을 생각했던 그런 모든 집합체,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라이스 마스크팩. 제 욕심은 정말 또 아름다움과 같이 더 커요. 그래서 혹시 세상에 있는 모든 여성들이, 그리고 모든 남성까지 포함해서 이 아이를 사랑만 해준다면 너무 훌륭한 작품이 되지 않을까. 예, 그걸 꿈꾸면서 만든 작품입니다. 피부의 건강함을 주는 게 제가 한생에서 배운 거고, 라미 화장품에서 배운 거는 정말 화장품이라면 여자를 아름답게 만들어야 되는 것, 이렇게 두 개를 정의를 했기 때문에 저는 화장품에 대한 공부를 라미가 없었으면 완성을 못한 채 갈 뻔했어요. 근데 라미를 통해서 그걸 배웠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워지는 화장품 회사, 그리고 한생에서 주는 피부의 건강함과 라미의 그 아름다워질 수 있는 그런 역할, 두 개가 플러스가 돼서 어, 글쎄요, 모든 여자들이면 너무 광범위하긴 하지만 다 이뻐졌으면 좋겠어요. 라미가 사십 년을 왔지만 항상 이십 대? 항상 십 대? 이런 느낌의 화장품 회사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새로운 생각을, 그리고 화장품을 쓰는 십 대, 이십 대, 그리고 모든 여성들이 꿈꾸는 건 결국 아름다워지는 건 이십 대와 삼십 대의 그녀의 모습이기 때문에 거기에 머물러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라미 화장품도 나이는 계속 들고 그리고 시간은 계속 가지만 우리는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은 항상 젊어서 그들의 모든 아름다움을 꿈꾸는 모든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화장품 회사로 몇백 년이 흘러도 갈 수 있었으면 하는, 그게 제 생각이고요. 어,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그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